우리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 속에 살아가요, 사실. 그렇죠. 개척도 여러분 두렵잖아요. 뭐 할까 봐? 실패할까 봐 두렵잖아요. 그런데 실패는 나쁜 것이 아니죠. 네, 아니죠. 실패는 후일에 대한 밑거름과 같은 것이 우리가 인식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가만히 보면 많은 인물들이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렇죠? 사실 우리 얘기하기 전에, 말씀을 <laughs> 하기 전에 이성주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성공 사례는 학교에서 이미 많이 배웠어. 그러니까 목사님은 목사님이 그냥 하는 거 보여줘. 내가 하는 거 뭐지? 뭘 얘기하는 거지? 하니까 아, 내가 했던 그 실패의 연속, 그걸 보여주면 되겠구나. 그래서 성경 인물들도 여러분 보십시오. 성공한 인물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가 솔직하게 얘기해서 단면적인 성공들은 분명히 있어요, 인물들의. 그런데 그들의 삶의 큰 부분들은 다 어떤 겁니까? 다 실패예요, 실패. 아담과 하와 성공했습니까? 실패했죠. 여기 제가 적어놨어요. 아브라함, 여러분 성공했어요, 실패했어요? 실패했던 인물이잖아요. 믿음으로 가라고 했는데 더 갔어. 더 갔어. 자기 생각에 여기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더 갔다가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또 실패의 연속. 이스마엘까지 낳잖아요. 그죠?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살인을 했어요. 실패를 했어요. 그리고 겸손이라는 어떤 그 포장하에 어떤 거예요? 나는 이 일을 하기 싫다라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어때요, 여러분? 간음을 했죠. 살인을 또 했어요. 엄청난 실패자죠. 최악의 왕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엘리야도 어때요, 여러분? 엘리야도 나 죽여주세요, 나 그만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또 예레미야도 어때요? 내가 태어나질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태어나가지고 이 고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예. 여러분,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 우리가 정말 잘 아는 어떤 그 실패의 대표적인 인물 아닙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때 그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 뭐 요즘 핫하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를 드는 게 베드로는 갈릴리 사람이니까 갈릴리 지방의 그 사투리로 이야기를 했을 거라는 거예요. 예, 거기에서 예루살렘에서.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북 사람이 여기 서울 와가지고 네 아닙니다 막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어찌됐든 사람들 보이는 사람들 앞에서 그는 저주를 했어요.
저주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실패를 경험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실패를 경험한 자들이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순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 안에서. 그죠? 성경 안에서. 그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그 인정이 뭡니까? 실패를 인정하는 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다가 실패. 그걸 인정하는 게 뭐예요? 회개예요. 회개. 잘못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인간인 내가 원래 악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밖에 모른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무슨 죄를 지었어요? 사실 엄밀히 말하면 세상적인 관점에서 죄의 요소가 없어요. 왜? 아니, 왕이 자기 나라 살리겠다고 이집트랑 막 편먹는 그런 것도 있었고, 백성들이 자기 가족들하고 생명 살리겠다고 예레미야서 보면, 열왕기서 보면 막 떠나잖아요. 이집트로 떠난단 말입니다. 그게 잘못된 일인가요? 엄밀히 말하면. 여기서의 문제가 뭐냐면, 성경적인 관점에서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지금 누굴 믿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믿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이 뭔가 성공을 하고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뭐예요? 독립을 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자신들의 잘못된 행실을 인정하고, 그죠? 구약에서 지금 예레미야서 보면 그렇잖아요. 자신들의 잘못된 행실을 인정하고 실패를 인정하고 다시금 주님께 돌아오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거였어요. 근데 그들이 어떤 선택을 합니까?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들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생각할 때 가장 좋은 것들을 선택했던 거죠. 하지만 결국엔 그 중에 모두가 이집트로 도망을 간 것이 아니라 순종했던 사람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누구보다 싫었을 거예요. 선민사상에 강한 사람들이잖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이런 수모를 겪을 수 있지? 그런데 그들은 그런 수모를 겪고 끌려갑니다. 그들을 통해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너희들은 죄를 지었으니 죄된 백성이라고 낙인을 찍으시는 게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면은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을 세 번 하세요. 세 번. 근데 무슨 질문이 이래요. 예수님의 질문이. 이런 거죠. 예수님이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부인했잖아요. 배신을 했잖아.
배신을 하고 돌아왔으면, 예수님이 이제 다 모든 걸 이루시고 돌아왔는데 그 배신자가 눈앞에 있어. 만약에 여러분이, 전도사님들이 예수님이라면 베드로를 보는 순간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야, 이 자식아, 야, 이 배신자야, 이러지 않았을까요? 막 멱살을 잡았겠지. 네가 어떻게, 뭐 내가 뭐 하나님의 아들 어쩌고저쩌고 네가 나한테 그랬었잖아, 막 이러면서 얘기하지 않았을까? 야, 다시는 배신하지 않을 자신이 있냐? 나를 위해 진짜 죽을 수 있냐? 이런 질문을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예수님은 무슨 질문을 하셨습니까? 너 베드로야, 나 사랑하니? 이 질문에 내포하는 바가 뭘까? 정말 많은 것들이 있겠죠. 근데 저는 여기에 실패를 좀 넣고 싶어요. 실패. 지난날에 너의 실패에 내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괜찮아. 너도 어쩔 수 없다는 거 내가 다 안다. 괜찮아. 다만 너의 마음의 중심에 아직도 내가 있니? 라는 거예요. 그러한 계속되는 실패가 있을 거야, 너의 삶에. 그런데도 나를 그 마음에는 계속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살 수 있겠니? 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다시 여러분 돌려서 이야기하면 너의 실패를 인정하는 그 삶을 계속 받아들이면서 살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을 사는 전도사님들 그리고 저의 삶, 우리 모두의 삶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제일 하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우리 실패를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그래요. 세상이 말하는 기준에 스스로 도달하려고 애를 써요. 도달하려고. 그리고 도달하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실패자로 낙오 찍힐 것 같아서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우린 그런 착각 속에 살아갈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안간힘을 쓰죠. 또 세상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살면 안 돼. 개척교회 하시는 사람들한테 야, 성도 이거 우리 빨리 부흥시켜야지 막 하잖아요. 세상이 우리한테 계속 말해요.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너는 뭐니? 너는 뭐 하고 있는 거니? 이렇게 심각한 루저의 삶을 살 거니? 낙오자의 삶을 살 거니? 탈락자가 될 거니? 다시는 영영 일어나지 못할 그 사람으로 살아갈 거니? 라고 이야기한단 말입니다. 우리에게 두려움과 염려를 심어줘요. 그런데 성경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런 세상의 논리와는 전혀 무관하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너의 인생을 너가 만들 수 없다라는 것, 네가 개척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나에게 맡겨라. 그럼 내가 너의 생명을 책임지겠다. 세상을 바라보며 남들과 비교하며 염려와 근심 속에 살지 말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 주관자인 나를 믿고 순종해라. 그러면 너의 인생이 곧 나의 인생이 될 것이다. 나의 역사가 될 것이다. 내가 이뤄갈 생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좀 어려운 얘기 한번 하면은 네, 들어오십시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실패자의 인생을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저요 맨날 여기서 힘들어요. 예. 이 상황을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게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내가 왜 이래야 되지? 아, 주님. 아, 내가 왜 이래야 되지? 아, 주님. 이걸 반복하면서 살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맨날 보는 게 새롭게 하소서니까. 맨날 보는 게 다니엘 기도회고, 맨날 보는 게 SNS고, 맨날 보는 게 유튜브 있고 그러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보라고 말씀하십니까? 성경을 <laughs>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보라고. 뭘 보려고 여러분 우리가 애를 써야 됩니까? 성경을, 말씀을 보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를 보고 듣고 깨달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는 누구만 봐요? 세상과 나만 봐요. 세상의 그 비교 속에 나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뭐 합니까? 또 염려와 근심. 그럼 또 뭐예요? 그것을 또 이겨내기 위한 나만의 방법들, 이집트로 또 떠나간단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의 실패, 삶의 실패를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실패하셨던 분도 분명 있으실 거고, 그리고 지금 실패를 경험하고 계시는 분도 <laughs> 있으실 거고, 그리고 또 우리 전도사님들이니까 이제 계속 실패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실패를 인정합시다. 내가 완벽한 사람이 아니고 또 그렇게 될 수도 없다는 사실을 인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죄성을 가지고 날마다 죄를 짓고 사는 인간이라는 사실을 인정했으면 좋겠어요.
계속 제가 이 말씀을, 이게 사실 우리가 전에 나눴던 말씀인데 이걸 보면서 전도사님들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날 우리 모임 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또 개척하신 전도사님도 계시고, 또 뭔가를 해봤다가 또 실패를 경험하신 분도 계시고, 또 지금 개척을 준비하시는데 실패에 대한 <laughs> 두려움이 더 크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여러분 그것이 이제 우리에게 낙담과 좌절의 기회가 아니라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을 여러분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인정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회라는 사실로 받아들이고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어떤 것 속에서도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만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소명과 사명을 갖고 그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을, 감사의 길을, 기쁨의 길을 나아갈 수 있는 전도사님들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